음식을 하나씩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어떤 분의 음식에 어떤 것이 노화를 유발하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식단은 바로 짜잔.
라면, 아 이거 김세아 씨지, 라면은.
라면과 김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면과 김치.
김세아 씨 아니에요?
김세아 씨 아니에요?
오호.
제가 의외로 또 라면하고 그렇게 많이 안 친합니다.
어, 진짜로요?
네.
그러면
김지연 씨는 라면 안 드실 것 같은데요?
제 겁니다.
아,
그래요?
제가요.
너무 조용히 있었어.
제가 라면 엄청 좋아해요. 국수 종류 엄청 좋아하고 짬뽕 이런 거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아,
해장, 해장.
근데 이제 라면을 남편하고 애는 제가 음식을 해서 주고 저는 라면을 끓여 먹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은 먹는 것 같아요.
근데요, 아무래도 이 라면이요, 나트륨의 그 섭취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라면 한 개를 먹으면요, 하루 그 나트륨 섭취 권장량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육박하는 그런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거든요. 과다한 나트륨 섭취는 이제 뭐 신장 건강에도 안 좋고요, 고혈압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위점막도 손상시킬 수 있고 여러모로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뭐 라면은 그래도 자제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동안이 되기 위해선 라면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식단, 누구의 식단일까요? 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예요?
흰 쌀밥과 역시 김치가 돼 있는데 굉장히 좀 단조로워 보여요. 이거는 뭐
바로 보여주시죠. 이게 누군지.
네, 누구예요?
바로
아,
김세아 씨였어요.
김세아 씨입니다.
김세아 씨.
어머.
거짓말 아니에요?
자기 식단을 갖다가 세상에.
저는 진짜로 고봉밥 너무 좋아해요.
아, 고봉밥이구나.
진짜. 저 탄수화물 중독자인가 봐요. 저는 그 옛날 조선시대에 저 밥, 저 밥그릇이 다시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식단은 사실 뭐 이렇게 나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어, 보면 정제 탄수화물에 김치. 정말 이게 너무너무 맛있는 거는 제가 인정은 하지만 어, 탄수화물하고 나트륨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니죠.
김치가
김치에 들어가는 젓갈에 단백질이 있어요.
유산균도 있고. 그치, 김치 유산균.
근데 야채를 먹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김치를 먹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배추도 이게 소금에 절이는 양이요. 진짜 어마어마하고 김치를 담가보면 아시잖아요. 젓갈, 고춧가루 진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나트륨 함량이 너무나 높습니다. 그래서 밥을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
뭐 나만 이쁘면 되는 거 아니야? 니네들은 살쪄. 나만 관리할게.
예쁘고 날씬하고 절대 동안의 소유자 김혜연. 그러나
자, 적이 되는 식단 마지막도 공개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어, 지금 샐러드랑 커피네요.
자, 뭐 김혜연 씨 거.
저는 평상시에 야채 샐러드를 다이어트 할 때도 건강식으로도 이렇게 항상 챙겨 먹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저의 하루의 행복이에요. 커피 한 잔.
커피.
근데 디카페인 커피예요. 왜냐면 어, 카페인이 좀 많이 들어가면 저녁에 잘 때 좀 수면에도 방해가 된다고 해서 디카페인, 음.
아.
카페인이 좀 적은 커피를 한 잔씩 먹습니다.
이 사람들이 카페인이 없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디카페인의 카페인 함량은 적습니다.
네.
일반 커피의 오분의 일이에요.
네. 음.
그런데 카페인만 걸러냈지 그 커피에 그 부드러운 맛 있잖아요.
네.
그건 커피의 지방 성분이거든요. 그건 전혀 걸르질 않았어요.
오.
그래서 디카페인이라고 하면서 커피를 한 잔 마실 거를 디카페인이니까 더 마셔도 되겠지 하고 서너 잔 더 마시면은 콜레스테롤이 그냥 몸에 쌓이는 거죠.
아, 그래서.